여러분, 제가 유럽 홍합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스코틀랜드 홍합 화이트 와인 소스 묻힌 홍합이 테스코에서 신제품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당장 사 먹어봐야지 해가지고 사왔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아니, 이렇게 껍데기 채로 들어있을 줄 몰랐는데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아무튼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진짜 홍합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홍합 꼭 드세요, 유럽 오면. 안 먹어봐도 맛있어. 여러분, 저는 12시가 되어서야 이렇게 짐을 싸들고 과제를 하러 간답니다. 아, 과제하기 싫다. 오랜만에 이 풍경을 보여드리는 것 같네요. 진짜 브이로그 안 찍었더니. 그래서 저는 지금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이 언더아머 파란색 이 자켓을 입었잖아요. 도서관에 걸어가고 있었어요. 영국인 아저씨가 갑자기 저한테 너 이거 파란색 자켓 너무 예쁘다고, 되게 잘 어울린다고, 너 축구 좋아하냐, 어디 축구팀 좋아하니, 너 레스터 팬이냐고 물어보길래 당연하죠, 저 레스터에 사는데 당연히 레스터 팬이죠 그랬더니 아 진짜 막 그러면서 자기도 막 레스터 팬이라고 그러면서 이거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막 누구 제일 좋아하냐 물어보고 축구 잘 보러 다니냐 그러면서 도서관 가는 길 내내 막 너 축구 좋아하는데 너무 기분 좋고 막 그렇게 얘기해줬어요. 축구 보길 잘했다 진짜. 알고 봤더니 그 아저씨가 이 레스터에서 나고 자란 아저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완전 그분의 어떤 그거를 뿜뿜 시켜줬죠. 근데 너무 안타까운 사실, 레스터 이번에 강등되었습니다. 18위로 맞춰가지고 안타깝지만 레스터 강등됐어요. 그 얘기 하려다 참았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5월 26일 새벽 1시 반이고 저는 지금 방금 도서관에서 돌아왔습니다. 과제를 조금 하다가 돌아왔고요. 아니, 이렇게 보니까 이번 주가 lecture 마지막 주고요. 그 다음 주가 세미나 마지막 주고 그 다음 주에 과제를 제출하면 전 이제 완전 종강이에요. 그러니까 대학 생활이 이제 진짜 찐 3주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리고 사실 마지막 주는 과제 제출이다 보니까 사실 실질적으로 강의를 듣고 공부를 하는 시간은 딱 2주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헉, 내 대학 생활이 벌써 이렇게 끝나간다니 하면서 이 2주의 시간을 좀 담아보자 해가지고 이번 영상은 저의 마지막 대학 생활기를 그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믿어지지가 않은데 너무 좋은데 너무 슬프고 너무 막 그런 여러 감정들이 막 그러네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대학 생활의 로망을 거의 다 이룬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그냥 행복했고 다 좋은 추억이었고 그런 것들이 머릿속에 많아서 그냥 제 기억으로는 그런 로망들을 다 이룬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 지금 딱 기억나는 게 뭐냐면 바로 밤샘 공부하기. <laughs> 약간 공부 못하는 애들의 특징인가? 아무튼 뭔가 밤새서 과제하고 막 밤새서 막 프로젝트 하는 거 대학생활 로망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오늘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오늘이 또 마침 5월 26일 영국이 bank holiday예요. 그래가지고 마침 수업이 있는데 안 가요. 그래서 오늘 밤을 새면 딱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오늘 밤을 새볼 예정입니다. 밤샘 과제 막 이런 거. 아, 이런 거 너무 로망이지 않아요? 나만 그래? 그래서 지금 밤샘 과제를 하기 위해서 이제 빨리 씻고 책상 옆에 앉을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 홍합 그걸 먹었잖아요. 그거 반 먹고 반 팩을 여기다 남겨놓은 거거든요. 이걸 딱 맛본 순간 아, 이거는 리조또를 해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밤샘 하는 김에 아침을 미리 만들 생각이에요. 여러분, 밥 다 만들고 그리고 싹 씻고 왔는데 4시여가지고 그냥 자려고요. 자려고 했는데 여러분, 해 뜨는 거 실화입니까? 영국이 완전 서머타임이어가지고 4시에 해 떠요. 진짜 해 근데 몇 시에 졌는지 아세요? 오늘 해 10시에 졌어요. 영국 진짜 이제 찐 서머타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요즘 상추 키워요. <laughs> 완전 TMI. 근데 너무 잘 자란다.
여러분, 저 결국에 4시에 자서 10시에 일어났어요. <laughs> 빠르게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딸기랑 요거트 볼이고요. 이거는 어제 만든, 어제가 아니라 6시간, 아니 아니, 한 8시간 전에 만든 홍합 리조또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후식으로 사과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한 입을 먹었는데 와, 진짜 맛있어요. 이거 생긴 거부터 되게 맛있게 생겼죠? 진짜 맛있어. 완전 달고 아삭함 완전 내 스타일. 헉, 너무 맛있어요, 사과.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사과? 여러분, 오늘 마지막 강의인데 갑자기 바뀐 거예요, 건물이. 여기로. 완전 뛰었어. 나 지각할 뻔.
Part of your assessment support, okay? And so you will get a chance to receive some feedback.
지금 강의 하나 끝냈고 이따 4시에 하나 더 있어서 그 전까지 도서관 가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왔다가 제가 시간표를 다시 확인하고 돌아간 거잖아요. 아, 진짜. 오늘 아침부터 완전 운동 빡세게 했다. Oh, okay. 아, okay. Okay. My own table, like table one. It's actually from, and one of that, the test manager is from, so.
Oh, I or we in that reflection. Yeah, separate one. Oh, yeah. Yes, I think I need to make a first and then yeah. <laughs> Yeah, thank you so much. Take care. Bye. 아, 여러분, 지금 교수님과 tutorial을 이만큼 했습니다. 아, 진짜 계속 yes. <laughs> 오케이. 왜냐면 고칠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잘 썼다고는 해주시는데 약간 그거 아시죠? 영국인들 약간 칭찬 앞에 해놓고 탁탁탁탁 하는 거. 암튼 너무너무 소중하고 유용한 tutorial이었다. 이거 진짜 없으면 안 돼요. 진짜. 처음에 영국 왔을 때 tutorial 시간에 도대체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뭘 질문해야 돼요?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교수님이 질문하는 거에 막 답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답하는 것도 막 벅차가지고 막 낑낑댔는데 tutorial의 소중함을 알잖아요. 보통 30분이란 말이죠. 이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완전 질문을 여기 와다다다 적어놓고 이걸 다 막 질문하고 막 답받고 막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진짜 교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수업이 또 4시에 있거든요. 4시 전까지 요 tutorial 받은 거를 토대로 리포트 보고서를 좀 다시 작성하고 수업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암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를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텐텐 맛 나요. 텐텐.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텐텐이야. 이거는 green juice라고 해서 사봤는데 막 텐텐 맛이 나서 너무 놀랬고 완전 텐텐.
The lecture, that is. Your seminar continues next week and the rest of this week, of course. I wish you all
아, 여러분, 수업 끝났습니다. 아, 힘들어. 이제 이 건물에선 수업이 없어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저는 주말마다 친구들이랑 배드민턴을 치거든요. 그래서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 대학생활 중에 제가 배드민턴 체육관을 한 번도 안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배드민턴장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날씨 이제 완전 봄, 여름 날씨. 체육관은 기숙사에서 완전 5분 거리예요. 저기 보이는 워러시드 저기입니다. 여러분, 저는 배드민턴을 왔고요. 지금 3승 1패 했습니다. 저희 체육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코트가 3개가 있고 엄청 멋있죠?
완전 맛있어.
보기만 했어. 그게 막 하늘을 막 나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잖아. 어? 자, 이제 내가 봤어.
여러분, 오늘 저녁은 페타 치즈 파스타 만들어 왔어요. 페타 치즈랑 양파랑 토마토랑 시금치랑 넣고 지금 보긴 되게 이상하지만 엄청 맛있어요. 이거 빨리 먹고 도서관 가서 과제할게요, 여러분. 안녕. 네, 도서관에 왔습니다. 여기가 완전 쾌적하고 의자가 폭신폭신해서 좋아요. 이렇게 해서 졸업이야. 어떡해. 여러분, 잠시 공부하다 나왔는데요. 너무너무 그리울 것 같아요. 이 경영대 건물이. 어떡해. 제가 처음에 이 건물을 딱 왔을 때 구조가 너무 복잡한 거예요. 여기 문으로 들어오면 여기 올라오기가 어려워요. 왜 어렵냐고요? 저도 몰라요. 이 건물이 엄청 큰데 입구가 다 다르고 건물이 끊겨 있어요. 하여튼 엄청 찾기 힘들어요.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좋죠? <gasps> 완전 대박이다. 그림이다 진짜. 저는 이제 도서관에서 <laughs> 과제를 좀 마쳤고 이제 집에 갈 겁니다. 저녁을 해 먹을 건데요. 오늘은 연어 오차즈케를 해 먹을 겁니다. 리들을 들려가지고 연어를 살 거예요. 여러분, 이거 연어 사왔고요. 제가 일본에 살 때 연어 오차즈케 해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해먹으려고 연어를 산 거예요. 과연 맛이 있을까요? 이거 지금 발견했는데요. 맛이 두 개인가 봐요. 이렇게 하나는 이거고 하나는 이건데 저는 이걸 먹어볼 예정입니다. 이게 오늘 저녁입니다. 치즈 들어간 계란말이 반쪽은 내일 먹을 거고요. 이거는 양상추 샐러드. 이건 사실 피클 만들고 남은 거라서 케요네즈 소스랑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연어를 구워왔습니다. 오타니 녹차 요거를 이렇게 우렸습니다. 이제 부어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먹는 거 맞나요? <laughs> 최수민, 이거 이렇게 먹는 거 맞니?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밥을 뜨고요. 그 다음에 연어를 살을 발라서 올려가지고 짜잔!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어. 짱짱! 여러분, 제가 어딜 가게요? 저는 지금 도서관에 가고 있습니다. 되게 밝죠? 근데 지금 10시예요, 여러분. 대학 생활 로망 중에 하나였던 도서관에서 밤새기 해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그 오차즈케 맛있게 밥 먹고 운동하고 앉아서 깨끗하게 씻고 도서관 갑니다. 저희 도서관은 24/7이어가지고 불이 꺼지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도서관에서 밤을 살 거예요, 오늘. 오늘이 딱 필이 왔어. 오늘 해야 돼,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Silent study room. 열심히 공부하고 공부하고 집에 안 갈 거야, 집에 안 갈 거야. 12시입니다. 12시. 이제 돌아가기엔 근데 집에 가고 싶어요. 여러분, 안녕. 지금은 2시 좀 넘었고요. <laughs> 낭만적인 <laughs> 도서관에서 밤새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3층에 있다가 그 창문이 안 닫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창문이 없는 지하로 내려왔습니다. 아, 너무 추워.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완전 덜덜 떨면서 과제했어요, 진짜. 출처 다 찾고 reference 다 달고 citation 하고 하는 거, 그 resource 좀 더 찾아내는 거, 그것이 지금의 목표입니다. 그러면 저는 완전 빡 집중해서 과제를 하고 우리 6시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지금 3시야, 3시. 집에 가고 싶어. 침대 빨리 누워 자고 싶어. <laughs> 애초에 그냥 과제가 너무 하기 싫어. <laughs> 그리고 여러분, 배고파요. 약간 뭔가 간식을 먹고 싶어. 졸렵고 배고프고 춥고 거지네. 지금은 4시가 되기. 여러분, 지금 4시인데 재미없어요, 이제. 낭만이고 나발이고. <laughs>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진짜 너무 하기 싫다. 하지만 재밌다. 이게 내가 원했던 대학생활이지. 아자 아자 화이팅! 지금 시간은요 5시예요. <laughs> 1시간 일찍 나와버렸어. 빨리 가서 조금만 자고 다시 일어나서 밥 먹고 할 예정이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엄청 추워, 여러분. 여러분, 저기가 동쪽인가 봐요. 해가 뜨기 시작했네. 여긴 아직 해가 안 떴는데. 아, 집에 갑니다. 여러분, 이제 비즈니스 프로젝트의 마지막 세미나 갑니다. 뭔가 기분이 이상해요, 여러분. 어떡해. 마지막 수업은 밀시리어 인싸요. 와, 이제 종강이 진짜 찐 앞으로 다가왔다니 믿어지지가 않는군요. 여러분, 오늘 아침은 이거 스테이크 뭐라 그러지? 뭐라 그러지? 이런 거 파이라 그러나요? 스테이크 파이 이거 먹고 갈 거예요. 그래서 하나 이렇게 데펴왔어요. 완전 맛있겠죠?
여러분, 오늘 날씨 진짜 좋죠? 저는 이제 마지막 수업에 갑니다. 물론 그 교양 과목이 남아있긴 한데 전공 과목은 이게 끝이라서 오늘이 사실상 마지막 <laughs> 수업이에요. Clapham 빌딩에서 합니다. 진짜 끝. 건물은 여러분, 제가 올 때마다 항상 얘기하지만 이 계단의 경사가 보이시나요? 이거 진짜 거의 60도, 60도. 진짜 진지하게 봐봐요, 여러분. 진짜 이 각도가 진짜 70도 아닌가요? 70도? 장난이 아닌데 진짜 이게. 지금은 이제 4시고요. 저는 수업이 끝났습니다. 어떡해. 이렇게 마지막 수업이 끝났어요. 제가 오늘 교수님과 상담 있는 건물은 여기입니다. Gateway House. 여긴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여러분, 이제 모든 일정을 다 끝내고 집에 갑니다. 아, 너무 배고파 쓰러질 것 같아요, 진짜. 빨리 가서 밥을 먹고 도서관에 가서 과제를 마무리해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녁을 맛있게 해왔습니다. 이거는 밥이고요. 이거 밥은 미리 만들어 놓은 밥이고, 이거는 시금치 무침, 이거는 제가 만든 피클, 이거는 양념갈비. 여러분, 제가 양념갈비가 먹고 싶어가지고 목살을 1kg를 사다가 이렇게 양념갈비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쌈 싸 먹을 거예요. 너무너무 맛있겠죠? 저 오랜만에 요리 좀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시간은 11시 36분입니다. 저는 이제 이 저의 졸업 과제 첫 번째를 제출하려고 합니다. 제출! 아! Oh my god, file submission successful 이라고 하네요. 끝! 오전 아침 11시 37분에 이걸 한번 드래프트를 냈어요. 이거 확인하려고, similarity 확인하려고. 그 지금 시간도 11시 37분이요. 대박. 너무 신기한데? 2.2.1 맞죠, 여러분? 2.1, 2.2, 2.2, 2.2.1, 2.2.2, 2. 헷갈려, 씨. 몰라, 이제 냈어. 이제 나 이제 끝났어. 몰라. 이런 식으로. 그때 잠을 못 자고 과제가 하나 끝났지만 아직도 하나가 남은, 심지어 5일밖에 안 남은. 어떡해. 과제 다 뽑았고요, 여러분. 집에 갈 겁니다. 여러분, 지금이 1시긴 하거든요. 근데 도서관에 사람이 진짜 별로 없는 거예요. 시험 기간 다 끝나고 과제도 다들 제출했나 봐요. 최한이 빼고. 아, 그리고 딱 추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옷을 좀 두껍게 입었거든요. 와, 지금 6월 맞아요, 여러분? 6월인데 이렇게 추워. 엄청 추워요, 영국. 지금 몇 도인지 확인하고 자막에 적어놓을게요, 여러분. 오늘 아침은 이 불닭을 먹을 겁니다. 레이가 생일 선물로 준 불닭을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밥이 남은 게 있어가지고 요거랑 이거 뭐죠? 가리가게? 후리가게? 그거랑 해서 주먹밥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아니, 제가 이거 동생이랑 일본 살 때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 오리지널 맛이랑 이 가쓰오부시 맛이랑 두 개 산 건데 오리지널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요. <laughs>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람지. You okay?
You are good. Your channel, YouTube channel.
예. 어.
Which one?
여러분, tutorial 다 끝냈고요. 이제 다시 도서관에 가서 그거 빨리 피드백 받은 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중간에 인도 베프들을 만나가지고 걔네랑 좀 수다를 떠느라 시간이 많이 많이 지체가 되어버렸네요. 여러분, 빨리 도서관에 가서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집에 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과제하고 잠깐 피아노 연습하러 갑니다. 여러분, 제가 과제를 하다가요. 과제가 너무너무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초콜릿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걸 먹을 거예요. 먹어봅시다. 짜라란. 이제 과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6월 11일인가? 아니, 10일이고 오늘 마지막 tutorial을 하러 교수님 연구실을 찾아가고 있는데 지나친 건가? 여기다, 여기. 갔다 올게요. 여러분, 과제하다가 아침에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이 시리얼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너무 귀엽죠? 초코 시리얼. 진짜 완전 졸깃해. 너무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제가 한번 빨리 먹어볼게요. 과연? Oh my god. 여러분, 진짜 맛있는데 이거? 대박이다. 이거 리들에서 샀거든요? 완전 맛있는데? 대박. 헉, 진짜 진짜 짱 잘 샀다. 그리고 일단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요, 여러분. 그죠? 헉, 너무 맛있어. 대박이다, 이거. 여러분, 저 이렇게 과제 제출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 어떡해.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저의 2년간의 영국 유학 대학 생활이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laughs> 과제를 제출해서 너무너무 기쁘다입니다. 이제 진짜 찐 종강을 했기 때문에, 물론 교양 과목 중국어가 아직 남아있지만 그래도 종강을 했기 때문에 즐겁게 이 취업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 친구가 준 선물인데 지금 먹어보려고 해요. 어떻게 먹는 건지 친절하게 적어주기까지 했거든요. 근데 이게 다 중국어로 적혀있어요. <laughs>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게 레몬 같거든요. honey 레몬 같거든요. 딱 봐도 뭔가 딱 봐도 honey 레몬이죠. 전 중국어도 했으니까 중국어를 읽어보도록 노력해볼 건데, 요거 차다, 차. 차는 솔직히 너무 쉬운가? 얘가 혼자 달라, 끝에가. 네, 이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머그컵에다가 이거를 넣어요. 냄새 너무 좋아! 맛있는 흑당 버블티 냄새 나요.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220ml. 여기 지금 600ml니까 220ml면은 한 요거 한 반 정도? 진짜 땡? 되게 조금이네.
Hot water이라고 했는데 제가 지금 이게 hot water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microwave에 돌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돌려올게요. 제가 돌려왔습니다. 근데 엄청 많이 돌렸나 봐요. 너무 뜨거워요, 여러분. <laughs> 건더기도 있네요. 볼게요. 뜨거워. 엄청 뜨거워. 뜨거워. 진짜 뜨거워. 제가 아니, 물이 220ml인데 제가 1분 넘게 돌렸거든요. 와. 뭐지 이게? 진짜 엄청 달아요. 장난 아니게 달아. 이렇게 달게 먹어? 도 되는 거야? 220ml. 아, 220ml가 아니, 내가 안. 아, 여러분. 아, 220ml. 아, 제가 여러분 600에서 600에 반을 넣으면 50ml를 넣은 거군요? 헉! 저 바본가 봐. 아니, 600에 여기 칸이 지금 100ml인데 그거에 반을 넣었으니, 그리고 이거 한 입은 아까 제가 먹은 거잖아요. 헉! 진짜 바보 아닌가? 220이면 여기서 이만큼을 하고 요만큼을 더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머 어머 어머, 나 웬일이야. 어머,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방금 제 자신한테. 220ml. 아니 어쩐지 엄청 달더라 진짜. 아니, 아까 50ml 넣었죠? 그러면 220에서 500을 빼면, 50을 빼면 170인 거니까 100ml 한 요만큼, 한 요만큼, 300 여기까지? 오케이. 헉! 바본가 봐 진짜. 어쩐지 너무 달다 했어. 조금 더 해야 되나? 아니, 어쩐지. 와, 나 진짜 멍청이였구나. Am I 바보 or something? 와, 심각한데? 이제 좀 간이 맞네. 와, 이렇게 먹어야지. 아니, 어쩐지 색깔도 제가 아까 안 보여드렸지만 여러분 색깔이 보이시나? 보이세요? 오! 쏟을 것 같아. 아, 색깔 엄청 갈색이었거든요? 그래서 나 태웠나? 이런 생각할 정도로 진짜 진한 갈색이어가지고 이거 먹어도 되나? 이렇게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물을 적게 넣은 거였다. 어떻게 물을 요만큼 넣어놓고 그게 생각 먹고 생각 좀 해. 고마워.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여러분, 오늘은 Result Day, Important Please Read 라고 적혀있죠? 오늘은 결과가 나오는 날입니다. 7월 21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오늘 이제 결과를 My Result tile에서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 My Result 딱 이렇게 누르면 자, 3학년 제가 과연 졸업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공개합니다. 따단! 여러분, congratulations, you have achieved your award aims. 여러분, 저 졸업해요. 제일 잘 본 거 84점. 제가 이렇게까지 성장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심지어 여러분, 제 진짜 행복한 거 여기 보이시나요? 짜라란.
First class! 저는 여러분 우등 졸업입니다. 우등 졸업. 그리고 여러분, 진짜 너무 감동적이었던 게 2학년 때랑 비교하면 점수가 진짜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laughs> 비즈니스적으로 좀 많이 성장했다. 여러분, 짜잔! 이제 증명된 이 증명서 이거 받았습니다. 이게 무슨 약자였냐면, 이게 무슨 약자예요, 여러분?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Higher Education Achievement Report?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여기 나오죠, 여러분? Bachelor degree인데 First class입니다. First class. <laughs> De Montfort University. Wow, 도장 쾅 찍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제 대졸입니다. <laughs> 완전 행복.